안녕하세요. 기술사 공부의 단계를 체계화해서 전략적으로 이끌어드리는 강사 김은숙입니다. 저는요, 이 짧은 문장도요, 외우지 못해서 적어둡니다. 아, 근데 과연 여러분은 그 암기 하려고 생각을 하신다는 게 참 대단하세요. 그죠? 전 아예 암기할 생각을 안 합니다. 그 암기는요, 외국어 단어, 일본어가 됐든 한국어, 아, 저, 저 영어가 됐든 외국어 단어를 제외하고는 음, 외울 일이 없죠. 그죠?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그러다가 제가 음악을 하고 난 뒤부터 하나 더 바뀌었어요. 이 세상에 외워야 될 게 있다면 외국어 단어와 그 다음에 악보밖에 없다 라고 할 정도로. 아, 자, 오늘 이제 집중 시간 만들기, 공부 집중 시간이죠. 공부 집중 시간 만들기고요. 저번 시간에는 왜 우리가 기술사 강의가 재미없고 그 다음에 학원 강의 들어도 재미없는가 라는 것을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오늘은 어, 시간 낭비 안 하고 어, 집중 어떤 시간, 공부 집중 시간 만들기를 할 건데요. 어, 그 여러분이 할 때 그, 그거를 좀 아셔야 되죠. 자신의 어떠한, 음, 어떤 형인가, 자신의 생각하는 형은 어떤 형인가를 여러분들이 좀 판단을 한번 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그 잠깐 저번 시간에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자신의, 자신한테 우리는 각각의 환경이 다 다르죠. 그죠? 그래서 자신한테 맞는 어떤 공부 시간을, 맞는 공부 시간을 뭔가 할, 만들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죠? 어쨌든 이백칠십 시간 이상은 채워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한테 맞는 시간이 뭔가라는 걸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자신한테 맞는 시간을 할 때 방해 어떤 요인들이 없는 시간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방해 요인을 또 없애야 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학습 시간, 아, 학습 장소. 학습 장소를 한 번씩 바꿔가면서 해야 된다는 거죠. 너무 한 군데 있으면, 어, 이게 너무 눈에 있고 주위가 익었기 때문에 사실 또 어찌 보면 그것도 산만한 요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중 공부의 어떤 집중을 만드는 것은요, 이 세 가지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 이백칠십 시간, 어, 지금 내가 어떻게 달력을 보면서요, 계산을 해보니까 여러분이 학원 뭐 개강할 때 내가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늦어요. 그리고 학원에서 공부하는 것은요, 공부가 아니라고 했어요. 그죠? 그리고 또 학원에 갔을 때는 어, 좀 더 그 공부를 조금 열심히 할 수 있는 요인은 되죠. 아무래도 옆 사람이 옆구리 찔러주고, 어, 그 다음에 강사가 좀 옆구리 찌르는 면도 있지만, 근데 여러분이 가셔도요, 옆구리 찔러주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아, 제가 지금 오늘 자신의 어떠한 공부의 형태, 자신에 맞는 시간이나 방해 요인을 없애려고 보니까 자신의 어떤 형태가 어떻느냐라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요. 어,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주로 이제 독서실형이 잘 되느냐, 독서실형, 그죠? 독서실 이렇게 방에 이렇게 탁 칸에 탁 있을 때 이런 데서 공부하는 것이 잘 되느냐. 그 다음에 조금 약간 오픈형, 도서관형, 도서관형이 잘 되느냐 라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방콕형, 그죠? 집에서, 집에서 공부하는 것이 잘 되느냐, 이런 것도 있죠. 그죠? 저는, 음, 도서관형과 좀, 좀 방콕형이에요. 집구석에 처박혀서 공부하는 좀 형입니다. 뭐 제 책상은 저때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거실에는 나와 있지만 그래도 집에서 하는 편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요, 사색형. 정말해서 책 들고 밖에 나가서 잘 된다. 이거는 별로 없죠. 그죠? 사실은 이런 공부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술사, 뭐 우리가 뭐 소설책 읽을 때면 모를까, 어, 기술사는요, 우리가 펜을 들고 정말해서 연, 연필은 아니죠. 우리가 늘 써야 되는, 써야 되는 어떤 논술형의 어떤 공부기 때문에 사실 어떤 사색형은 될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제가 또 하나를 봤는데요. 어, 말 그대로 이거, 이거 뭐 듣진 않겠죠. 그 사람은 벌써 기술사를 한 두 개나 땄으니까 굳이 제 아는 사람 일부러 뭐 들어갈, 이걸 들어볼 수도 있긴 있을 텐데, 아줌마형.
정말에서 수다형. 아줌마가 다 수다스럽다는 건 아니고요. 어, 왜 그렇잖아요. 일하지 않고, 어, 남편이 돈 벌어다 주는 분들, 아줌마들이 모여서, 어, 수다를 떠는 어떤 수다형, 그죠? 어, 저는 그래서 두세 명, 뭐 다섯 명, 뭐 이런 식으로 지도자 없이 이렇게 모여서 공부한다는 것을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은 이야기를 쓰잘데없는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 꼭 수다형이라고 해서 막 딴 이야기 하는 게 아니고요. 저는 이렇게 뭐 팀 만나서 공부한다라고 하면 저는 기본적으로 공부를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공부가 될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람이 모이는 방법, 정말 이 수다형이라는 것은 사람이 모이는 방법, 그리고 사색형 이런 거, 그 다음에 수다형 이런 것은 전부 다 기술사 어떤 공부 방법에 안 맞고요. 우리가 지금, 어, 독서실형이나 도서관형이나 방콕형 이런 것이, 어, 우리가 기술사 공부할 때 딱 좋은데, 이제 어제 이야기했던 것처럼, 자, 이제 우리가 기술사에 맞는 용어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 그대로요. 우리가 이것을 이제 저해 요인들이죠. 음, 방해 요인이라는 단어는요, 일반적인 요인이고 말이고요. 저해 요인, 그죠? 음, 이렇게 쫙 끌어봐서 보면은 저해 요인, 단점 또는, 그죠? 단점이라는 단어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해 요인이라고도 쓸 수가 있겠죠. 이게 우리가 기술사의 단어들입니다. 자, 독서실 같은 우리가 이야기들은 어떤 저해 요인이 있을까요? 독서실이든 도서관이든 사실은 유사한 것이 있습니다. 가장 그강, 어, 어떤 단점이나 저해 요인은요, 사람하고의 관계가 제일 문제예요. 사람하고의 관계. <clears throat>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비-, 나중에 수다형하고도 비슷하게 되는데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우리가 똑같은 곳에 가서 우리가 한 지금 이백칠십 시간이라는 것은 대단한 시간입니다. 그죠? 숫자만 이백칠십, 어, 별거 아니네? 이러지만은 실제로 이백칠십 시간이라는 것은요, 굉장히 긴 시간이에요. 제가 접대 이야기했죠. 육백 시간 넘으니까 도서관에 건설 관련 책들을 볼 게 하나도 없더라 할 정도로, 어, 엄-, 이것은 두, 세 배밖에 안 되잖아요. 세 배 되나요? 한 두, 이 점 오 배쯤 되죠. 이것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도서관에 책이 안, 없더라, 볼 게 없더라 라고 할 정도로 작은 도서관에 간 건 아니에요. 어, 물론 이제 서울에는 도서관에 책이 많지만, 어, 사실 그 도서관이 그렇게 작은 데는 저는 가진 않습니다. 책도 꽤, 꽤나 저는 도서관을 원체 좋아해서 <clears throat> 환경도 좋아야 되고 저는 공부하는 환경도 저는 좀 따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저의 요인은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한 곳에 계속 가게 되면은요, 아는 사람, 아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어쩔 수 없이 생겨요. 자, 근데 왜냐면 뭐 커피 마시는 곳에서도 만날 수 있고요. 밥 먹는 데서도 잠깐 만나게 될 거고요. 그러면 알게 되죠. 뭐, 뭐 하는 사람이냐, 뭐 공부하느냐, 이렇게 해서 알게 됩니다. 이런 것을 피하셔야 됩니다. 꼭 이게 저의 요인이에요. 아니, 사람 사는데 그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는 정말 치명적입니다. 정말 치명적이에요. 도서관에서 만난 사람, 여러분 사회생활에 여러분이 나중에 도움, 도움 된다 안 된다를 떠나서요. 굳이 사회생활 하는데 많은 사람을 만나는데 내 공부에 가는 곳의 목적이 뭐죠? 우리가 지금 사회생활 하러 가는 게 아니잖아요. 내 목적은요, 공부하러 가는 겁니다. 그런 곳에 내 치명적인 방해 요인을 우리가 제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기술사들은요, 하고 나면 조금 개인 성향이 좀 강해지죠. 근데 앞에도 이야기했지만 개인 성향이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우리가 기술사하는 과정에서 자신이 만들어진다고 그랬죠. 자신이 성장해요. 그리고 기술사가 되고 나면요, 여기저기서 부릅니다. 그러면 말 그대로 다 막 여기도 가고요, 저기도 가고요. 그러면 자기 인생 망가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특히 남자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 조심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저의 단점이 뭐냐면요. 도서관과 독서실은, 아, 도서관은 아무래도 저녁 때는 안 열잖아요. 그래서 토, 일요일만 열다 보니까, 아, 토, 일요일 날 저녁 때 우리가 토, 일요일만 가게 되죠. 그죠? 저녁, 저녁이 아니고 도서관은 여섯 시, 근데 열 시까지는, 어, 이 뭐라고 그런 거, 뭐라고 하죠? 그것 보고 관람실이나 하나요? 열람실이라나요? 열람실은 아닌데 어쨌든 공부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밤 열 시까지는 뭐 가능한데 뭐 좋은데 퇴근 공무원들이나 이런 사람은 좋은데 그죠? 이래서 가기 좋은데 그렇지 않으면 이제 토 일요일 날 도서관을 이용을 하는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독서실이든 도서관이든 집하고 지금 독서실 같은 경우는요. 회사나 현장, 회사, 현장 이런 데서 독서실, 그 다음에 집이 있죠. 보통 회사에서 집으로 가고 현장에서 집으로 가는데 이 중간이 완전 천리길이더라는 거죠. 진짜 천리길이에요. 근데 집에 갔다가 아, 내 밥 먹고 오지 이러면 여기 못 갑니다, 여러분. 별로 못 가요. 그러니까 아예 어, 회사든 현장이든 독서실에 가서 라면을 먹고 때우든 간에 독서실 가서 공부하고 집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부인 좋아하십니다, 여러분. 음, 젊은 사람은 안 그렇겠지만 뭐 신혼 안 계시죠? 어, 신혼은 별로 안, 안 좋아하셨겠지만 뭐 신혼이 기술사 공부하는 사람은 없죠. 그래서 어, 우리가 부인들은 남편 좀 늦게 들어오는 거 훨씬 좋아해요. 어, 그리고 기술사 공부한다는데, 그죠? 그래서 중간에 방앗간처럼 독서실 들러서 집에 가셔야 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어쨌든 이게 천리길입니다, 여러분. 독서실까지 가는 데가 천리길이에요. 무슨, 어, 무슨 뭐 지뢰밭 가는 같은 느낌. 근데 이게요, 습관되면요, 굉장히 오히려 일찍 가는 게 좀 이상하죠. 그죠? 차라리 일요일에 푹 쉬시든지 토요일 푹 쉬시든지 하루는 푹 쉬세요. 그죠? 뭐 토, 일요일까지 공부하라 소리는 안 합니다. 여러분 하루에 독서실 가서 네다섯 시간 공부를 하면 토, 일요일 쉬는 시간 확보됩니다. 개인서를 안 했기 때문에 토, 일요일 날 하려고 노력을 하죠. 근데 토, 일요일 또 개인서를 또 안 하죠. 그죠? 또 가가지고 또 사람들 또 만나가지고 커피 마시고 어, 그런 일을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공부를 하려고 하면요. 그죠? 근데 공부는요, 하면 할수록 재밌어집니다. 그때도 제가 이야기했죠. 어느 순간까지 가면은요, 재밌어지는 거는 확실합니다. 모든 기술사 되신 분한테 다 물어보세요. 그리고 공부 잘하는 여러분 애 중에 공부 잘하는 애가 있으면요, 물어보세요. 그러면 공부가 재밌어요 라는 소리가 분명히 나옵니다. 고, 공부가 재밌어, 공부가 왜 재밌니? 이러면 그냥 재밌어요 라고 하죠. 그죠? 우등생 입에서는 다 그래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건 어느 순간에 가면요 정말 재밌어집니다. 그 순간까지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자, 그, 그 다음에 이제, 어, 아, 도서관의 단점이 그거고요. 자, 방콕도 단점이 있죠. 그죠? 여기는 방해 요인이 너무 많아요. 아, 집에 앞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현장 또는 회사에서 그 다음에 자, 도서관, 그 다음에 집에서 가는데 도서관이든 독서실이든 가는데 요 갔다면 요 못 들어옵니다. 그죠? 못 들어와요. 여기로 이렇게 못 들어와요. 근데 방콕 하는 사람의 어떤 습성들은 있어요. 집에 가면 사실은 좀 더 잘 되는 사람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정말로 밤에 어, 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근데 공부 안 하는, 저는 지금 이미 몸에 습관이 배겼기 때문에 괜찮은데 여러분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방해 요인은 집에 가서 하는 분들은요 엄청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몸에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도서관 아니면 독서실, 내가 밤 열 시까지 있겠다, 밤 열한 시까지 있겠다 꼭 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 습관 들이고 나면 그 다음에 방콕을 하셔도 됩니다. 어, 근데 이제 그렇지 않으면 집에 방해 요인은 너무 많죠. 그죠? 부인, 또 방해 요인, 또는 남편, 그죠? 방해 요인입니다. 그 다음에 늦게 들어오는, 아, 우리 부인은요, 직장에서 늦게 들어와요. 아, 우리 남편은요, 직장 들어가서 늦게 들어와요. 아닙니다. 또 걱정스러워요. 집에 가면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게 또 전부 다 일이에요, 뭔가가. 그죠? 그 다음에 또 애들 있는 분, 그 다음에 티비, 습관처럼 새겨져 있어요. 그래서 아예 방콕은 생각을 하지 마세요. 음, 처음에 습관 들이기 위해서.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우리가, 어, 단점 저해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뭐 세 시간, 네 시간 공부하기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세 시간씩을 앉아 있어도 어쨌든 이백칠십 시간 지금부터 해도 여러분 채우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낮에 여러분 중간중간에 한 시간 뭔가를 보충을 해서 잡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앞서 이야기했죠? 이월 달을 한번 끝내셔야 됩니다. 기술사 공부는요, 길면 안 돼요.
길면 여러분들이 이게 이 뭐라고 그러죠? 몸에 어 이제 그냥 습성처럼 이것도 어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이게 한 건지 안 한 건지 모를 정도로. 어 그렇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공부를 집중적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한 번, 두 번 만에 끝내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전공이 아니신 분 별로 없잖아요. 그죠? 만약에 전공이신 분은 조금 더 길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한 두 번 만에 여러분들이 끝내시는 방법으로 하셔야 됩니다. 어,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사실 세 시간 확보 마음먹기에 따라서 가능합니다, 여러분. 세 시간 확보 못 하세요? 어, 현장? 우리 야근해야 되는데요. 야근? 가지고 짤 요령하고 하세요. 그럼 못 하십니까? 기술사 따고 나면 인생이 변하는데. 좀, 좀 심했나요? 어, 아, 근데 그런 마음가짐도 필요해요, 여러분. <clears throat> 회사는 많다. 그죠? 어, 회사는 많다. 자, 어, 그 제가 세상 모르는 소리 하는 것 같나요? 어, 회사는 많다. 그, 어쨌든 칠백 시간 채우시고요. 자, 이제 우리가 세 시간 공부나, 그 다음에 토, 일요일 날 공부하실 때요. 실제로 세 시간 앉아 있어도 집중 다 못합니다, 여러분. 그죠? 어, 저도 하루에 접, 접대자가 삼 개월을 휴직계 냈다라고 그랬죠. 그죠? 사실 총 육 개월을 저는 휴직계를 냈어요. 총 합쳐서 육 개월. 육 개월은 좀 안 되는 것 같고요. 아, 총 합쳐보니까 육 개월을 냈더라고요. 아, 그래서 토, 일요일 날, 어, 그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일곱 시간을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 휴직계 내시면 안 돼요. 특히 남자분들은. 그죠? 어, 근데 그 돈 나온다면, <laughs> 돈 나온다면, 한 칠십 퍼센트쯤 나온다면 잠깐 내도 되겠죠. 근데 현장에 있는 분들은요, 그 어차피 현장 발령 기간이 있잖아요. 그죠? 저는 휴직계라고 해서 휴직계가 아니고 현장 발령을 유보시킨 거죠, 한마디로. 어, 그래서 제가 앞에 이야기했죠. 도저히 뭐 너 머리가 나쁜가 봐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큐가 안 좋은가 봐 이래가지고 현장에나 가 이래가지고 현장을 보내버린 거죠. 그래서 그 현장을 유보시킨 거지 뭐 휴직계 자체를 냈다는 건 아니라는 거죠. 말이 그냥 제가 휴직계라고 해서 그런 거고.
자, 그래서 일곱 시간을 해도 사실은 저는 집, 일곱 시간을 꼬박 집중이 안 돼요. 사람의 집중은요, 이 성인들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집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시험도 마찬가지죠. 논술 시험이 몇 분이죠? 이십오 분입니다. 한 문제 푸는데 이십오 분. 그죠? 그래서 문제마다 우리가 논술은 네 문제를 칠 수가, 네 문제를 쓰죠. 그래서 이십오 분마다 새로운 문제를 우리가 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환기가 되는 거죠, 한마디로. 음, 환기가 되기 때문에 장소를 도서관, 독서실을 했으면 도서관을 한번 옮길 필요가 있고요. 도서관에서 공부하신 분들은 독서실로 한번, 한번 일주일 중에서 한 번쯤은 옮기면서 독서실을 내 공부했으면 토 일요일은 도서관에 공부하고요. 독서실에 저녁 때 가신 분들은 토 일요일은 도서관에 가서 한번 공부를 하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공부할 때 이십 분, 이십오 분 단위로 잠깐 잠깐 쉴 필요는 있습니다. 자, 그랬는데 우리가 이십오 분 너무 짧다 싶으면은요, 이십오 분 곱하기 이, 아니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하면서 이십오 분이 몇 분이죠? 그러면 백 분 단위로, 그죠? 백 분 단위로 여러분이 알람을 맞추면 되죠. 어, 저는 제가, 저는 공부할 때 오십 분 단위로 맞춥니다. 오십 분 단위로 맞춰서, 근데 안 쉬죠. 저는 이미 몸에 공부가 습관이 배겼다고 그랬죠. 저는 오십 분 단위로 그래도 맞추고, 만약에 꼭 지겹다면 오십 분 단위로 사실은 쉽니다. 뭐 잠깐 뭐 자리를 일어날 때 커피를 좀 마셔야 되겠다 싶으면 오십 분 단위로 일어서는 편이고요. 곱하기 이 하면 이십오 분 곱하기 이 하면은 오십 분인가요? 그죠? 이, 오십, 이는 사 아닌가요? 모르겠어. 그 다음에 그러니까 우리가 네 문제 풀면 백 분이죠. 그죠? 어, 맞네. 그러니까 이게 몸에 내가 딱 백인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쉬는 것도 하나의 바람직합니다. 이게 우리가 시험 모드예요. 시험 모드. 내 몸을 항상 시험에 맞춘다는 거죠. 항상 시험에 맞추셔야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 십 분 용어도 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데, 그러면 십 분 단위로 한 세 문제 풀든지, 그죠? 삼십 분 단위. 그죠? 삼십 분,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이 집중 단위라고 그랬죠? 그러면 삼십 분으로 알람을 맞춰도 되겠죠. 그래서 이게 시험 모드로 항상 몸을 맞춰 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토 일요일 날 여러분들이 현장 안 가고 쉬실 수 있는 분은요, 우리가 시험 몇 시에 치죠? 아홉 시에 치죠. 그죠? 그러면 아홉 시 이전에 여덟 시 삼십 분쯤 딱 도서관이든 독서실이든 도착을 해서 책상 앞에 아홉 시부터 시험을 딱 치셔야 됩니다. 시험이 아니고 공부를, 공부를 해서 오십 분 단위로. 자, 다시 이제 정리를 할게요. 공부 시간을 여러분들이 집중 시간을 만들 때 여러분들이 독서실이나 도서관을 이용을 하시는데, 우리가 어떤 형이든 간에 뭐 독서실형이든 도서관형이든 방콕형이든, 독서실형은 일주일에 토 일요일은 도서관형으로, 도서관형은 일주일에 한두 번은 독서실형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환경을 바꿔서 집중을 좀 이렇게 환기를, 주의를 환기를 시켜야 되고요. 여러분 저의 요소 여러분 다 기억, 다 생각나죠? 그 다음에 어, 방콕은 별로 바람직하진 않다라고 그랬어요. 몸에 배일 때까지 아니고는 여러분들이 합격할 때까지는 방, 방콕이 안 좋고요. 아까 유, 이제 유의사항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제는 그죠? 우리가 기술사 모드로 간다. 유의사항은 항상 시간 단위로 우리가 내 몸을 맞춘다죠. 공부를 한다야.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걸 살짝 바꾸면 시험 모드라는 거죠. 내가 시험 모드로 내 몸을 맞춰 놓는다. 이 시험 모드라는 것이 뭐냐면은 쉴 때 십 분 단위로 우리가 삼십 분을 하든지 아니면 이십오 분 단위로 우리가 이십오 분 곱하기 이 해서 오십 분이나 그 다음에 사 해서 백 분. 백 분은 너무 길다, 그죠? 그래서 오십 분, 오십 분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만약에 꼭 쉬어야 된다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쉬신다. 그죠? 시험 모드. 그 다음에 환경을 바꿔야 된다면 바꿀 때 우리가 여덟 시 한 삼십 분에 내가 환경을 바꿀 때, 어, 그 도착을 해서 공부를 언제 한다? 어, 딱 아홉 시에 시험 모드처럼 시험, 시험 치라는 건 아니고요. 아홉 시에는 앉아서 공부할 수 있어야 된다. 내 머리가 말 그대로요, 시험에 인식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서 집중 시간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시험 칠 때도요, 내 공부 몸에, 몸이요, 이미 맞춰져 있다는 거죠. 시험 칠 때. 어, 그래서 늘 그렇게 맞춰야 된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어, 약간 전략적 기술에서 내가 변형시킨 거예요. 그죠? 학습 장소 바꾸기 뭐 이런 것은 자신에 맞는 시간 하기 이런 것은, 어, 책에 나오는 내용이고, 이런 내용들은 내가 다른 책에서 조금 넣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하면 집중 시간 만들 때 제가 오늘 자신의 형태가 어떤 형인가 하고, 그 다음에 이 형일 때 단점, 사람의 관계 조심해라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했을 때 유의사항, 어, 단점, 저해 요인을 이야기했고요. 유의사항 이야기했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한테 당부하고 싶은 말, 그죠? 음, 이런 말이 있죠. 우리가 맹, 어떤 의사가, 유명한 의사가 이야기를 했는데요. 맹장을 자르는데, 자르는 방법을 배우는 데는요, 십 분이면 된대요. 어, 십 분이면 되는데, 맹장을 잘라서 이 이후에 발생하는 것을 대처하는 것을 배우는 데는 사 년이나 걸리더라라는 말이 있어요. 제가 이, 참 이 말이 너무 와닿는 게, 우리가 기술사 공부도 마찬가지죠. 기술사 답안의 논술 형식을 그냥 배우고 쓰고 하는 데는 십 분밖에 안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의 안에 내용의 깊이를 만들어내는 데는요, 여기는 의사는 생명을 다루기 때문에 사 년이지만 우리는 그 안에 깊이를 채워내는 데까지는 최소한 이백칠십 시간 이상은 걸리더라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말 명심하시고요. 여러분 나름대로 오늘 내가 어떻게 집중 시간을 만들 것인가, 오늘 다른 거 다 적으시고요. 꼭 기술사를 공부하셔야 되는 분, 어, 꼭 이거 지금 이 강의 듣는 분들은 다 하실, 하실 분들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나름대로 시간을 짜서 내일부터 당장 실현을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